우리 다 같이 한번 그 이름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그 이름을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 정도는 조금 작은 것 같은데, 네, 조금 더 크게 한번 부르고 저는 소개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아티스트를 소개합니다 하고 하나 둘 셋 하면 그 이름을 여러분들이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소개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콘서트 아티스트입니다. 대한민국 여성 듀오의 끝판왕, 하나 둘 셋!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직 남았을까? 못 잊을 이유가 남아있을까? 나만 왜 이렇게 바보같이 혼자 널 기다릴까? 음. 짓궂은 바람들은 말도 안 되는 네 말을 또 믿고 싶게 해. 달라질 게 없는데 끝인 걸 아는데 생각이 나 그 모든 게 나 어쩌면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은 긴 밤을 지새도 아직 너를 많이 사랑한다고.
다 같이.
이 아픈 시간이 어서 지나가기를 조금만 더 버텨볼게. 없는 하루가 버겁긴 하지만 보고 싶은 마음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잊어볼게. 그래 볼게. 매일 이런 다짐을 해 습관처럼. 생각보다 길어진 그리움이 익숙해져가는 날들에 제법 웃기도 하다 또 괜찮다가도 생각이 나 네 모든 게. 어쩌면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은 긴 밤을 지새도 아직 너를 많이 사랑한다고. 이 아픈 시간이 어서 지나가기를 조금만 더 버텨볼게. 네가 없는 하루가 버겁긴 하지만 보고 싶은 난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잊어볼게. 그래 볼게. 매일 이런 다짐을 해. 습관처럼 괜찮은 척 미워하는 척 해봐도 사실 많이 힘들어서 당장이라도 내게 가고 싶어. 내 맘이어도 끝내 내 손 잡아줘. 너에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은 언젠가 한 번쯤 나를 떠올리다 그리워지면 언제든 돌아와. 난 여기 있을 거야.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이 정도쯤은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기억할게. 그래 볼게. 사랑을 시작하던 그때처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다비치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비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와, 우와, 길 건너에서 계시는구나.
아, 그러니까 어.
우와, 진짜 신기하다. 와, 안녕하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어, 저희 혹시 경주에서 보신 분 계세요? 저희 처음 만나는 거예요, 오늘?
그럼 우리 오늘 초면인 거예요?
아,
초면인데도 좀 신나는 노래 하나 해도 돼요? 어, 텐션이 너무 좋네요, 오늘.
그니까요.
아,
<laughs> 뭐, 말만 해도 그냥 악, 악 소리를 질러주셔가지고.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처음에 들려드렸던 곡은 어, 너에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은 이라는 노래였는데 어떻게 라이브 괜찮았어요? <laughs> 약간 공격적이야. <laughs> 고마워요. 이런 거 좋아해요. 어, 저희가 이제 두 번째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사실 이거보다는 조금 템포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을 만한 곡인데 해주실 수 있어요? 팡파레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거예요. 근데 어린 친구들이 많아서 약간 이렇게 유치원에서 가르쳐 주듯이 해줘야 될 것도 같고.
그러니까요.
이 노래 알아요?
그러면 약간 믿고 연습을 좀 해봐도 될까요? 민경이가 하는 부분 같이 해주시면 돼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여기 팡파레를 울려요.
맞아요. 여러분들만 해볼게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어, 잘한다.
너무 꾀꼬리 같다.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잘한다.
이렇게만 더 크게 해주시면 팡파레를 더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팡파레 불러드릴게요.
간지럽히는 살랑부는 바람이 눈 감으면 어디든 네 곁에 데려가주길.
어느새 내 맘이 춤을 추네. 한없이 예쁜 날이야.
시간이 마치 오늘인 것만 같아. 맘이 두근거리다 심장이 쿵 떨어져. 살며시 네가 불어와 눈부신 하늘이 되어 다 물들어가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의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샤라랄라라랄라랄 꽃눈이 내려요. 꽃장 가득히 싱그러운 설렘이 하나 둘 아껴둔 마음 꺼내 입고서 경주 여러분 만나러 왔어요.
살며시 네가 불어와 눈부신 하늘이 되어 다 물들어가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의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때론 빗방울 떨어 천천히 햇빛을 점점 찡그린 날도 있겠지만
상상만 해도 찬란한 꿈을 꾸는 거야. 하늘에 꽃눈이 내려 여기저기 날려요. 머리가 어지러울 만큼 행복해요. 웅크렸던 만큼 소중히 내가 지켜갈게요. 그대와 함께하는 사랑스러운 날이야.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샤라랄라라랄라라 꽃눈이 내려요.
하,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정말 오랜만에 또 경주에 와서 여러분들 만나는 것 같은데 응원을 너무 많이 해주셔서 저희가 되게 오랜만에 또 이렇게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건데 살짝 떨렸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요. 어, 이제 두 번째 곡을 들려드렸는데 사실 이렇게 따라 불러주시는 거 이제 걱정이 좀 안 돼요. 팡파레 때 들어봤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이미 텐션을 저희가 느꼈습니다.
네, 이 곡이 아마 다비치 신나는 곡의 정점이 아닐까 싶은데 빨리빨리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려야 되는 노래가 하나 있어가지고
어떤 곡인지 감 오셨어요? 그럼 그냥 마이크 한번 넘겨볼까요?
여기서 <laughs> 급해, 마음이 급해, 마음이 급해.
마음이 급해, 마음이 급해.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더 신나게 즐기시려면 저희가 세 가지를 가르쳐드려야 해요.
아, 근데 어떤 곡인지 아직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알아요?
다 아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는 거 아니에요?
자, 어떤 노래인데요? 아, 아시는구나.
어. <laughs> 너만 몰랐어요?
<laughs>
자, 세 가지를 알려드려요. 첫 번째부터 알려드릴게요. 요건 쉬워요. Give me a. 아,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두 번째, 이것도 민경이 따라 불러주시면 돼요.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여러분들만 해볼게요. 아니, 아니야.
아, 지금 급해, 급해.
거기까지 하는 거 아니고, 어, 호흡만 하면 가사를 알지만 좀 꾹 참고 호흡에서 모든 걸 다 쏟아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마음이 급하네. <laughs>
자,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Call me, tell me, hold me.
Call me! Tell me! Call me!
자, 요것도 씩씩하게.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약간 부끄러운 것 같은데?
어, 자, 다시 해볼게요.
여기 잠깐만. 여기 나는 극내향인 아이다 있어요?
저요, 저요.
<laughs> 아, 보여.
저요, 저요.
아, 그쵸. 여기 아이에스, 아이에스에프피 있어요.
예, 예. 알아요, 이렇게.
아이에스에프피.
아, 여기 아이에스에프피.
아닌데. 맞다고?
근데 아이에스에프피가 그렇게 큰 소리로 손 흔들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요?
다시 검사해야 되는데. 막 이러는, 어, 그냥 가만히 있는 거 좋아하는데.
자, 여기 이엔에프피 있어요? 아, 아까 아이에스에프피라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내 말이. <laughs> 내가 저럴 줄 알아.
<laughs>
엔에프피라고.
자, 그래요 여러분. 자, 이 노래는 극내향인 극외향인 상관할 거 없이 즐겁게 즐겨주시면 되는 노래입니다. 자, 연습 되셨죠?
자, 이제 본 무대에서 더 크게 질러주시는 거예요. 아셨죠? 네, 파리파리 들려드릴게요.
만나지 말자 내 말, 연락도 말란 내 말, 너 진짜 그대로 할 거니? 그게 아닌데 이대로 끝일까봐, 널 영영 잃을까봐 점점 더 맘이 불안해져 너무 슬퍼져.
정이 뭔지 밉다가도 그리워. 너네 없이 못 살아. 다 같이 Give me a call.
Give me your call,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 Give me your call, baby, baby.
한 번 더. 매일 날 기다려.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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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울리지 마.
자, 여러분 다 같이 소리 질러!
어디서 뭘 하길래 얼마나 바쁘길래 혹시 너 일부러 안 만니? 난 줄 알면서 벌써 날 잊은 거니? 마음을 접은 거니? 날 두고 네가 설마 설마 자꾸 눈물만.
정이 뭔지 사랑보다 무서워.
지우기 힘들어.
Give me your call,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 Give me your call, baby, baby.
더 크게.
매일 날 기다려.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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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울리지 마.
No.
Call me, tell me, hold me. 아니라고.
Call me, tell me, hold me.
가면 안 돼.
Oh, baby, baby, 다시 나를 찾아줘.
마지막.
Keep me up. Baby, baby, 할 말이 있는 자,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너무 사랑해. 너를 향해 소리쳐. Oh, oh, oh. 널 기다릴게. 너 Tell me, call me. 아니라고 call me, tell me, call me. 돌아와줘.
감사합니다.
자,
어떻게 스트레스 좀 풀렸어요? 다 풀린 것 같은데?
네, 스트레스는 제가, 저희가 풀린 것 같잖아요.
어, 진짜.
어, 여러분 덕분에 정말 너무너무 즐거운 공연 했던 것 같고요. 콘서트 천구백십팔 저희가 오늘 처음 이 무대에 온 것 같은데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정말 아, 이렇게 영광일 수가 없네요. 너무 잘 노는 분들을 저희가 경주에서 만나뵙게 된 것 같습니다.
꾀꼬리 같은 분들을.
그러니까요. 자, 이제 저희가 드디어
네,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화내지, 화내지 마요.
<laughs> 이쪽에 어, 이쪽에 화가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laughs> 성질, 어, 좀 마음이 급하고 네, 그러네요.
화내지 마요. 우리 오늘 처음 본다면서. 성질 급하고 화가, 화가 많은 분들이 많네요. 어. 네, 일단 마지막 곡으로, 일단 마지막 곡으로. 여러분들 그 뒤에 뭐 이렇게 해주실 말씀 있지 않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뭐라 여기서 되게 중요한 워딩이 하나가 나왔어요. 일단 마지막 곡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마음속에 그 단어를 이렇게 묻어두고 있다가 요 곡이 끝나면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곡으로 다비치 봤으면 이 노래는 꼭 들어야 된다라는 노래가 있어요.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라 제목일 텐데 이 노래도 여러분들이 같이 불러주셔야 할 부분이 있어요. 이 노래 알죠? 그냥 마이크 해 넘겨볼게요. 안녕이라고 걱정이 없어요. 우리 노래 다 듣고 왔어요? 네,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크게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이라고 말하지마 불러드릴게요.
너의 입술을 난 봤지. 무슨 말하려고 말하려고 어, 입만 그리는지. 속에 담은 다 맞는 다 노래 가사처럼 아니겠지. 아닐 거야. 어, 아니어야만 돼. 벌써 넌 나를 떠나 내 마음마저 떠나 또 못마저도 떠나는데 난 몰라. 널 잡을 방법을 좀 내게 말해줘요. 오늘 밤 그 말만은 말아요. 왜 날 버리고 갔나요? 난 마음이 아파, 가슴이 아파, 눈물 차올라요. 아직은 안녕 우린 안 돼요. 넌 그 입을 더 열지 마.
다 같이 안녕이라고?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감사합니다.
차가운 너의 한마디가 날 주저앉혔지. 세상 무너질 때 무너진 듯 oh, 눈물만 눈물만. 지금 순간이 가면 이 순간이 지나면 영영 우린 이별인데 사랑해 죽도록 사랑한다 날 버리지 말아줘요. 오늘 밤 그 말만은 말아요. 왜 날 버리고 갔나요? 난 마음이 아파, 가슴이 아파, 눈물 차올라요. 아직은 안녕 우린 안 돼요. 넌 그 입을 더 열지 마.
다 같이 안녕이라고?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이별이 뭔지 나는 몰라. 그냥 사랑하고 살아요. 사랑이 많아, 추억이 많아, 가슴 찢어져요. 아직은 안녕 우린 안 돼요. 난 그 입을 더 열지 마.
다 같이.
안녕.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감사합니다. 어떻게
<laughs> 그래요, 뭐. 근데 솔직히 안 갈 거 알았죠. <laughs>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까지 얘기를.
네, 우리 한 곡 더 할까요? 그러면은 자, 약간 신나는 노래 했고 되게 신나는 노래 했고 약간 덜 신나는 노래 했고, 그럼 이번에 남은 거는 진짜 진한 발라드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진한 발라드 한 곡 부를까요? 혹시 이 사랑이라는 노래 아세요? 오, 알아요? 다행이다. 이 노래 나는 들어봤다. 오, 사랑해요. <laughs>
어, 저 너무 좋았다 방금. 어, 기분 너무.
따뜻하게 나를. <laughs>
아, 어머, 너무 꾀꼬리 같아 진짜. 병아리들 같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이렇게 그냥 아시는 대로 다 따라 불러주세요 여러분.
<laughs> 그래요.
아셨죠?
진짜 진짜 마지막 곡이니까 우리 아쉬움이 남지 않게 마지막 노래를 잘 즐겼으면 좋겠어요. 천구백십팔 너무너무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콘서트 천구백십팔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도 저희 반가우셨죠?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진짜 마지막 곡 이 사랑 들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기억도 지워질까 해볼 수도 없는 말들을 내뱉는 걸 알아. 널 힘들게 했고 눈물로 살게 했던 미안한 마음에 그런 거야. 알잖아, 난 말야 너의 밖에선 살 수 없어. 내겐 너 하나로 물든 시간만이 흘러갈 뿐이야. 사랑해요. 따뜻하게 나를 안아줘. 이 사랑 때문에 나는 살 수 있어. 사랑은 그런가 봐. 무슨 말을 해봐도 채워지지 않은 것 같은 마음이 드나 봐. 내 욕심이라고 다시 생각을 해봐도 그 마음 쉽게 사라지지 않아. 알잖아 난 말야 너의 밖에선 살 수 없어. 내겐 너 하나로 물든 시간만이 흘러갈 뿐이야. 사랑해요 고마워요 따뜻하게 나를 안아줘. 이 사랑 때문에 나는 살 수 있어. 돌아가도 다시 견딜 수 있을까? 너무 힘들던 시간들 흔들리지 않은 너를 볼 때면 떨리는 내 입술이 두루루 두루루. 알잖아 난 말야 너의 밖에서 살 수 없어. 내겐 너 하나로 물든 시간만이 흘러갈 뿐이야. 사랑해요 고마워요 따뜻하게 나를 안아줘. 이 사랑 때문에 나는 살 수 있어. 사랑 때문에 나는 살 수 있어.
없어 누구야? 없어 누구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콘서트 천구백십팔 마지막 공연까지 만나보셨습니다.